실학이 어, 명나라에서 공리공용 학문을 비판하며 인간의 실제 생활에 필요한 학문을 정립하기 위해서 만들고, 청나라는 특히 실학이 굉장히 성행했다는 얘기입니다. 일본에서도 에도 시대에 서구의 과학기술을 수용하고 비실용적인 성리학을 비판하면서 새로운 학문을 실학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조선에서도 대동법이라든지 어, 교역, 균역법, 노비제도 뭐 이런 것을 변화를 한 겁니다. 대동법은 뭡니까? 옛날에는 어, 세금을 뭐예요? 세금을 어, 과거에는 뭐예요? 자기 특산물을 낸 거예요. 특산물을. 우리 동네는 조기가 많이 잡히니까 조기를 냈는데 올해 조기가 안 잡혔어요. <laughs> 그러면은 조기를 사가지고 내가 세금을 내야 되는 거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조기 값이 폭등을 하면 농민들은 뭡니까? 병사에, 평소에 내는 세금보다 몇 배를 더 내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뭡니까? 쌀로 그냥 내라. 뭐 이렇게 얘기해서 왕실에서 쌀로 받아갖고 알아서 우리가 조기도 사 먹고 고기도 사 먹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대동법입니다. 균역법. 모든 사람들이 뭡니까? 어, 어, 뭐라고 그럽니까? 어, 병역의 의무를 똑같이 지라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